한신대학교 이혜영 교수가 쓴 글입니다. 올림픽 헌장 제육조. 올림픽 대회 경기는 국가 간의 경쟁이 아닌 개인전 또는 단체전을 통한 선수들 간의 경쟁이다. 이렇게 올림픽 헌장 제육조는 명시하고 있다. 따라서 오늘 이 시간 현재 한국의 메달순위 종합 육 위라는 포탈이나 언론의 기사는 올림픽 헌장 제육조를 정면으로 위배해 신성한 올림픽 정신을 훼손했다. 올림픽 헌장에 따르자면 한국 국적의 선수 아무개가 금, 은, 동메달을 각각 몇 개씩 땄다 이렇게 보도해야 맞다. 신성한 올림픽 정신은 국가 간의 과열된 경쟁과 분쟁이 세계전쟁으로 비화해 수많은 젊은이들이 희생된 데에 대한 성찰과 반성에서 출발한 것이다. 따라서 국제올림픽위원회는 즉각 비상회의를 소집해 한국 언론과 포털사이트에게 엄중히 경고하고 관련 기사를 즉각 내릴 것을 강력히 지시하라. 아울러 관리감독 책임을 소홀히 한 한국올림픽위원회에 대해서도 주의 처분을 하기 바란다. 여기까지가 이혜영 교수가 쓴 글이고 아래는 며칠 전 제가 쓴 글의 일부입니다. 파리 올림픽이 열리고 있다. 올림픽에서 대한민국이 메달을 획득하면 어떤 효과가 발생하는가? 첫 번째, 정부의 지지도가 올라가는데 윤석열 지지도도 함께 올라간다. 두 번째, 애국지수도 올라가는데 한민족과 대한민국은 위대한 민족이라는 자긍심을 심어주어 국민을 축산화할 수 있다. 축산화는 국민을 개돼지로 만드는 작업이다. 그래서 각국의 정부는 선수들에게 메달을 획득하라고 국가적 지원도 해주고 메달을 딴 선수는 군면제도 해주고 포상연금과 상금을 지급한다. 세 번째, 올림픽으로 관심을 돌린 틈을 이용하여 특정 법안을 통과시키기도 한다. 네 번째, 정치적 이슈를 올림픽으로 물타기해서 피해간다. 이혜영 교수와 내가 경계하는 것은 국민을 파시즘에 몰아넣는 것입니다. 파시즘의 위험성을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민족주의와 국가주의. 자국 민족의 우월성을 강조하고 국가를 최고의 가치로 여기며 개인을 희생시키는 것을 정당화합니다. 두 번째, 전체주의. 국가가 사회의 모든 측면을 통제하고 개인의 자유를 억압하며 반대 세력을 탄압합니다. 세 번째, 권위주의. 강력한 지도자를 중심으로 일당 독재 체제를 구축하고 비판적인 목소리를 억압합니다. 네 번째, 폭력성. 정치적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 폭력을 정당화하고 테러와 같은 극단적인 수단을 사용합니다. 다섯 번째, 반공주의. 공산주의를 가장 큰 적으로 간주하고 반공을 내세워 대중을 선동합니다. 여섯 번째, 반지성주의. 합리적인 비판과 토론을 거부하고 감정적인 호소와 선동을 통해 대중을 선동합니다. 일곱 번째, 개인의 자유 억압. 파시즘은 개인의 자유와 인권을 침해하고 다양성을 인정하지 않습니다. 아홉 번째, 전쟁과 폭력 조장. 파시즘은 외부의 적을 만들어내고 전쟁을 통해 국가의 영토를 확장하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열 번째, 민주주의 파괴. 파시즘은 민주주의를 파괴하고 독재 체제를 구축하여 사회 전체를 억압합니다. 현대사회와 파시즘. 파시즘은 과거의 역사적 현상으로만 여겨질 수 있지만 현대사회에서도 파시즘적인 성향을 보이는 정치 세력들이 존재합니다. 혐오와 분열을 조장하고 민주주의를 위협하는 모든 행위는 파시즘의 잔재로 볼 수 있습니다. 파시즘의 위험성에 열거해봤는데요. 현재 대한민국에서 발생하고 있는 정치 상황과 똑같습니다. 현재 대한민국은 전국민이 파시즘에 빠진 극우나치처럼 위험한 상황입니다. 국가주의에 빠지면 전쟁이 발발할 수 있습니다. 민족주의에 빠져도 전쟁이 발발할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불의의 사고가 발생했다고 가정하겠습니다.
젊은이들은 권력자에 의해 징병되어 부당한 명령을 수행할 것이고 국민은 패거리로 나뉘어 경상도는 전라도를 죽이고 전라도는 경상도를 죽이고 국민의 힘은 민주당을 죽이고 민주당은 국민의 힘을 죽이고 젊은이는 노인을 죽이고 남성은 여성을 죽일 것이고 좌파는 우파를 죽이고 우파는 좌파를 죽이고 가난한 사람은 부자를 죽일 것이고 갑질만 당하던 을은 갑을 죽일 것이고 이념이 다르다고 서로 죽일 것이다.